바울 사도는 복음으로 나온 디모데나 디도에게 아마 저와 같은 그런 마음 가지고 교회를 맡겼던 것 같습니다. 그레데 지역에서 사역을 감당하다가 이제 그 지역을 떠나게 될 때 디도를 그 가운데 남겨둡니다. 남겨둔 목적은 남겨진 일들, 마무리해야 될 일들을 하고 장로를 세우라고 그 교회에다 남겨둔 거지요. 다 떠납니다. 떠날 때 그 교회를 계속해서 지키고 돌볼 제자를 세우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는 대를 이어 지금까지 이어 내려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사도된 것은 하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기 위한 믿음을 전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을 들을 때 믿어지게 되고 그 믿음으로 주님을 고백하게 될 때 구원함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내 노력이나 선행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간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복음을 증거할 때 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해서 택하심 받은 사람, 택함을 받은 이들이 구원함에 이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사역의 핵심을 붙잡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경건에 이르는 지식을 전하는 겁니다. 여기서 경건한 말, 경건한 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사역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거룩한 백성으로 일상의 삶 속에서 그렇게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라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복 있는 삶을 살게 하시는 거죠. 이게 사람다운 삶이지. 예수 믿는 사람들의 신나는 삶이 바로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존귀함과 평강이 가득해요. 은혜가 넘쳐요. 하나님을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 그렇게 살아내는, 이것이 바로 사역의 핵심. 이 핵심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걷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영생에 대한 소망입니다. 영생에 대한 소망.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할 때의 그리스도는요, 종말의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종말의 구원자예요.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은 어떤 이들은 영생으로 들어가지만, 영원한 생명 아버지 품으로 들어가지만, 어떤 이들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여기에 우리 존재 이유가 있는 거지요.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 말씀 증거할 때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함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와 알고 지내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 그 부지런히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지요. 왜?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있으니까. 어떤 이들은 영생으로, 어떤 이들은 영원한 멸망으로 가게 되니까. 이것을 기억하고 사역해야 된다. 기억하고 사역을 해야 돼요. 전도할 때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지요. 전도하고 계십니까? 이제 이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이게 핵심 사역인데, 이 핵심을 붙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마지막 열매가 되는 거지요. 미래가 없는 겁니다. 소망이 없는 겁니다. 삶이 어디에 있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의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이 사명을 통해서 영생을 드러내시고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 함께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이것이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